저희들은 지하철 바닥을 기겠습니다.
뒤로 좀 가자, 혜윤아. <laughs> 좀 가자.
여기 많이 넘어지시고 위험하니까요. 자리 그대로 유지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자리 그대로 그냥 유지하겠습니다. 저희
네, 여기 나와주시면 될 것 같아요. 저희 지하철 타고 가야 돼가지고요.
폭력적인 행동을 멈춰주십시오. 20년을 소리쳐왔습니다. 20년을 언제까지 이렇게 온몸으로 폭력을 당해야 합니까?
저희 먼저 오늘부터 시작하는 27차 출근길 지하철 탑시다 재개에 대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27차 출근길 지하철 탑니다의 재개로 인하여 출근길에 불편을 겪은 시민분들께 죄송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다시 출근길에 지하철을 탈 수밖에 없음을 두 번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지금 요구하고 있는 장애인 권리 예산과 장애인 권리 보장 입법사항에 대하여 어떠한 구체적 내용을 담지 않은 브리핑이라는 것을 이미 밝혔습니다. 인수위는 언론을 통해 장애인 권리 예산에 대한 반영은 차기 정부의 몫이고 인수위의 역할이라고 했습니다. 이에 전장연은 제20대 윤석열 정부 그간 인수위에 대해서 명확한 책임과 약속에 대한 사람들에 의한 책무를 요구합니다. 그래서 저희 오늘부터 다시 출근길 삭발전을 시작합니다. 동지들, 우리 더 이상 기다리지 맙시다. 더 이상 배제되고 격리되고 소외되는 삶이 아닌 권리 주체로서 우리 오늘 당당하게 살아가기 위해 지하철을 멈추겠습니다. 저희 오늘 지하철을 멈추고 장애인을 두고 떠나는 이 사회를 잠깐 멈추고 함께 탑승하고 가겠습니다.
전국 장애인 차별철폐연대 열차 운행 방해 시위가 진행되고 있습니다. 서울교통공사는 열차 운행이 신속히 정상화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시청에서 시청으로 이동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경찰분들도 조심하시고
잠깐만, 밑에 사람 있잖아요.
밑에 사람 있잖아요. 아, 어머!
결과적으로는 바로 기획재정부가 법에 명시된 권리, 예산을 보장하지 않아서 생긴 문제입니다. 기획재정부 장관이 직접 이 문제에 대해서 이야기하셔야 됩니다. 기획재정부 장관 5월 2일 날 인사청문회가 있다고 합니다. 인사청문회에 참여하시는 의원님들 반드시 질문해 주십시오. 제발 꼭 답을 받아주십시오. 추경호 내정자가 검토해서 답을 하겠다라는 이것을 언론에라도 발표를 하신다면 지하철에 출근길을 막아가면서 이야기하는 것은 멈추도록 하겠습니다. 시민 여러분, 죄송합니다. 출근길 늦게 해드려서 죄송합니다.
세상을 너무나 모른다고 나 또한 너에게 얘기하지.
정말 죄송합니다.
조금은 걱정된 눈빛으로 조금은 미안한 웃음으로. 그래 아마 난 세상을 모르나 봐.